아, 나 미치겠네. 딸꾹질이 안 멈추냐?
혁아, 왜 그러는데?
아니, 딸꾹질 안 멈춘다.
그 딸꾹질 하루 종일 하면은 죽을 수도 있다 그랬는데.
뭐? 어떡하지?
딸꾹질 멈추고 싶은 사람!
쭈!
내가 멈추는 방법을 한번 찾아볼게.
알았다.
이 깜짝 놀래키면 딸꾹질이 멈출 수도 있다 하는데.
아, 그래.
내가 놀래켜줄게.
어떻게 놀래켜줄 건데?
알려주면은 안 놀래지. 형아가 아무것도 모르고 있을 때 내가 그냥 확 놀래켜줄게.
알았다. 아이, 참. 아이. 언제 놀래키는데? 아, 네가 놀래면 어떡하냐?
이거는 안 되겠다. 이 다른 방법을 해보자. 숨을 멈추면 딸꾹질이 멈출 수도 있다 하는데.
아, 그래. 이것도 안 된다.
아, 혁아, 이 한 번만 좀 더 길게 참아봐라.
한 번 더.
조금만 더, 혁아. 되는 것 같다. 응? 혁아! 혁아! 일어나라, 일어나라! 혁아!
멈춰서는 네.
이 방법은 너무 위험한 것 같다. 다른 방법을 한번 찾아볼게. 엎드려서 물을 마시면 딸꾹질이 멈춘단다.
엎드려서 물 마시면 알았다. 희호야, 물을 못 마시겠는데.
고개는 들어야지.
아, 그러나? 멈춰. 이것도 아니다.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재채기를 하면 딸꾹질을 멈출 수 있단다.
재채기를 어떻게 하지?
좋은 방법이 있다. <laughs> 이걸로 코를 간질간질 하면은 재채기가 나올 것 같은데.
뭔데? 우와, 우리 시우 완전 천재 천재. 아, 참.
여기
이걸로 코를 아, 안 나와. 나
한 번만 다시 해봐라.
다시.
어? 시우야, 딸꾹질이 멈춘 것 같다. 아니다.
혁아, 이거는 좀 과학적인 방법인 것 같다.
뭔데?
앉아봐라. 이 방법은 동서남북이라는 방법인데, 동쪽을 보고 동! 한 다음에 물을 한 잔 마시고, 서쪽을 보고 서! 하고 물을 마시고, 남쪽을 보고 남! 하고 물을 마신 뒤 마지막으로 북! 하고 물을 마시면 딸꾹질이 멈춘단다.
알았다. 그러면 물을 들고 동, 서, 남.
멈췄나?
진짜 멈췄는데.
혁아, 이거 완전 신기하다 진짜!
역시 과학이 최고 최고. 짱짱맨.
딸꾹질 멈춰서 기분 좋다. 쭈! 혁아, 멈췄지 멈췄지?
진짜 깨끗이 멈췄다.
<laughs> 너희들은 딸꾹질이 안 멈출 때 무슨 방법을 쓰는데?
진짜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동서남북하는 거 한번 해봐라. 되게 신기하다.
이런 방법 말고 다른 방법 알고 있는 사람? 쪼요!